샬롬, 저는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아들 홍익대학교 김영인 순장입니다. 어느덧 11월을 맞아 이제 2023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남은 두 달 동안 말씀을 사모하고 가까이하여 한 해를 하나님 안에서 잘 마무리하는 풍삶 독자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 에스더의 처음 부분으로 아하수에로 왕 때의 일로 시작합니다. 인도로부터 구스까지 총 127 지방을 다스리던 아하수에로 왕이 즉위한 지 3년차 되는 해에 왕은 지방관과 신하들을 모두 불러 잔치를 열었습니다. 이 잔치는 총 180일 동안이나 엄청난 규모로 진행되었고 이를 통해 그는 제국의 부와 위엄의 영광스러움을 과시했습니다. 왕궁을 형형색색으로 꾸미고 금잔을 사용하면서 원하는 만큼 술을 마시며 풍성하게 세상적인 잔치를 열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많은 양의 술과 금으로 된 장식들을 사용하며 풍성한 잔치를 누릴 수 있었을까요? 이는 아하수에로 왕이 이전에 많은 나라들을 정복하고 약탈해왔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었습니다. 이처럼 아하수에로 왕은 하나님의 나라와는 반대되는 세상적인 나라의 통치 방법을 사용하여 왕권을 이어나갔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놀고 마시면서 잔치를 즐기던 마지막 날에 술기운과 흥에 취해버린 아하수에로 왕은 신하들을 명령하여 왕후 와스디를 불러오라고 명했습니다. 잔치에 참여한 사람들에게 왕후의 아름다움을 자랑하고자 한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잔치 자리에서 법도에 어긋나는 것이었지만 술에 취해 흥이 오른 왕은 무리한 강요를 했습니다. 하지만 왕후 와스디는 자신에게 유익한 요청은 아니라고 생각했는지 왕의 명령을 거절하였습니다. 그러자 아하수에로 왕은 자신의 명령을 거부한 것에 대하여 마음에 불이 붙을 정도로 진노하고 화를 냈습니다. 자신의 명령이 와스디를 불편하게 한 것은 안중에도 없고 명령을 따르지 않은 와스디 때문에 자신의 체면이 깎인 것으로 인해 엄청나게 화를 낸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본 아하수에로 왕은 너무나도 세상 중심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삶의 주인이 온전히 본인 자신이며 자기 뜻대로 풀리지 않으면 주변에까지 피해를 주며 화를 내는 모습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이런 모습은 아하수에로 왕에게만 해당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저 또한 지난 날들을 돌이켜보았을 때 나의 왕좌에 예수 그리스도가 아닌 내가 두 손 번쩍 들고 서 있었고 내 뜻대로 되지 않는 일들에는 분노를 하던 모습을 떠올렸기에 너무나도 부끄러웠습니다. 다시는 아하수에로 왕과 같은 모습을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 백성의 모습을 생각하여 살아가야 합니다. 세상은 자신의 부와 명예를 과시하고 남들을 무시하고 자기 뜻대로 살아가지만 신자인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다른 지체들을 섬기고 챙기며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이처럼 반드시 세상과 구별되어 완전한 거룩을 향하여 성화의 모습으로 나아가야 하는 존재입니다.
거룩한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자로서 한 걸음 한 걸음 영적 성장을 이룰 때 우리는 세상의 모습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과정 가운데 우리는 더욱 말씀을 사모하며 그분의 뜻대로 살아가기를 소망해야 합니다. 세상을 추구하는 사람이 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발자취를 따르며 세상의 모습이 아닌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이미 하지만 아직 오지 않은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